그런데 TV 채널을 돌려보다가 STB 상생방송에서 마침 방영 중이던 종도사님의 환단고기 북 콘서트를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 선조들의 역사와 문화가 정말로 위대했다는 사실을 새롭게 느끼게 되었고, 나아가 한민족으로 태어난 사실에 대해 긍지와 자부심을 갖는 소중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홍도생님은 인연이 되려고 그랬던 건지 처음 보는 사람인데도 이미지가 좋았고 내 이야기도 편하게 잘 들어주어 친해지면서 책 한 권을 건네받았는데 다이제스트 개벽이었습니다. 증산도는 체계적인 책자도 많이 나오고 상생방송이라고 당당하게 알리는 방송국이 있는 것에 믿음이 갔습니다. 이후 포장님과 상의하여 입도식 날짜를 10월 15일로 정했는데 지인들의 만류로 입도식 전날 포장님께 입도를 잠시만 미루어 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게 10월 15일이 되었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태모님께서 눈물을 흘리고 계셨던 것입니다. 아, 태모님께서 방황하는 나의 마음을 잡아주시려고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려고 계시를 내려주시는구나 하는 생각에 입도식을 봉행하게 되었습니다.